안녕하세요. 복싱왕티비의 블랙불입니다. 구독자 형들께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 dkyoo 브래들리스콧 시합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요. 완벽한 mismatch입니다. 프로 격투기 무대에서는 이렇게 체중 차이가 많은 mismatch가 성사되지 않습니다. 이유는 너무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어, 선수의 생명에 많은 지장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스페셜 매치가 열리는 이유는 대중들은 이제 어떤 무술이 더 강하냐 이걸 원하지 않습니다. 엠엠에이에서 완벽히 증명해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대중들이 원하는 것은 누가 누구랑 싸우면 이길까, 이런 것을 많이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열린 시합들이 뭐 메이웨더, 맥그리거, 로건 폴, 메이웨더, 제이크 폴, 타이론 우들리, 마이크 타이슨, 로이 존스 주니어, 이렇게 해서 싸우면, 시합을 하면 누가 이길까, 이런 것이 이제 점점 궁금해지기 시작합니다. 이 프로 격투기 선수들의 정식 시합보다는 어, 누가 누가 싸우면 이길까, 이런 게 궁금하다 보니까 이제는 이런 스페셜 매치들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저는, 어, 이 스페셜 매치는 너무 위험하고요. 어, 대경형 세컨 쪽에서 언제든지 경기를 포기할 수 있게끔 타올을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 시합을 본, 시합을, 어, 심판하는 심판은 주심은 언제든지 빨리 티케이오 선에, 티케이오를 선언해서 경기를 마무리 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너무 위험하니까 시, 시합을 취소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요. 대경형이 이번 시합을 취소하게 되면, 어, 피피브이를 맺었던 회사와의 위약금이 엄청나게 클 거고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대경형이 여태까지 쌓아 올린 모든 것이 추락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경형은 이번 경기는 꼭 해야 됩니다. 큰 부상이 있어, 있더라도 대경형의 그런, 그런 디케이유라는 브랜드, 그 다음에 더블유씨에스 이런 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대경형이 어떤 부상이 있더라도 이번 경기는 어쩔 수 없이 꼭 해야 하는 게 맞습니다. 세 번째 질문, 경기 후 대중들의 반응은 어떠할 것인가? 어, 대경형의 안티가 백이었다면 한 칠십은 대경형의 팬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대경형이, 어, 이런 시합에서, 어, 자기가 여태까지 준비했던 것을 보여줬고, 어, 도망가지 않았고, 그 다음에 어떤 상대 선수를 비난하지 않고 핑계를 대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런 남자다운 모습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대중들은 대경형을 오히려 더 좋게 보고 대경형의 안티였던 안티팬마저도 대경형의 팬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첫 번째 질문, 경기 후 브래들리 스콧의 반응은 어떨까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요.
브래들리 스콧은 dkyoo 너 잘 싸웠어. 나는 네가 여기까지 싸울 줄 몰랐어. 넌 파이터야. 어, 너는 남자야. 이렇게 좋은 반응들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어, 브래들리가 대경이 형한테 막 trash talk 해도 대경이 형이 반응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아, 원래 같이 맞받아치면서 막 심리전을 하고 해야 되는데 그냥 반응을 하지 않고 오히려 브래들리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브래들리 스콧도 대경이 형한테 좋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 dkyoo에 대한 저의 입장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저는 어, 대경이 형이 프로 파이터랑 이런 스페셜 매치를 갖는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너무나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무술가가 실전을 증명한다, 많이 어려운 이야기죠. 어, 이런 무술 체계를 연구하고 몸을 쓰는 것을 연구하는 사람이 실전 격투기 선수랑 붙어서 시합을 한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대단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대경이 형이 케이오로 지던 이기던 그냥 대경이 형을 응원합니다. 예, 그냥 응원해요. 남자로서 조금 멋있는 것 같아요. 대경이 형이 남자로서 좀 멋있습니다. 어, 또, 또 뭐 이렇게 예의도 이런 철학적인 게 있어서 그런지 뭐 예의도 엄청나게 좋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대경이 형, 대경이 형을 엄청나게 응원하고요. 어, 대경이 형이 큰 부상 없이 또 대경이 형이 준비한 모든 것을 후회 없이 후회 남지 않는 그런 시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경이 형, 어, 좋은 시합 해주시고요. 어, 건강하게 안 다치게 좋은 경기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경이 형, 화이팅!